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1년 반 정도 됐는데요. 차주분 오셔가지고 얼추 1시간 정도 이제 설명해드리고 이제 작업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 이제 결정을 하셨습니다. 본넷 같은 경우로는 이 알루미늄 매트하고 이제 신수를 인터넷에서 구매하셔가지고 부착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카울 작업할 때 뭐 도포만 하면 되니까요. 그 폴리머 도포는 그냥 서비스로 해서 드렸고, 그 다음에 카울 작업, 하부는 이제 탈거를 했습니다. 1년 반 정도 되셨다고 하는데, 1년 반 차량 치고 일단 하부는 조금 이제 이물질이 많이 끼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 녹전한, 또 염화칼슘도 묻었겠죠. 허옇게 돼 있는 부분이 이제 염화칼슘인데 탈지하고 요렇게 페인팅이 벗겨지는 부분 이제 녹화는제 방청 처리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또 하이브리드 차량이라 쏘렌토급 같은 경우로는 너클 쪽은 그래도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돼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1열하고 2열 쪽. 산타페하고 거의 같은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도 브라켓은 스틸이지만 이쪽 부분 이게 이제 알루미늄인데, 잠깐만요. 전화 좀 받고요. 멘트 중에 전화 문의가 와서 상담 좀 하느라고 그랬습니다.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무튼 뭐 하부 모습은 상태가 그렇게 막 썩 좋은 건 아닙니다.
배터리 쪽은 뭐 이렇고, 이제 발열 구멍이 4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혹시라도 이제 폴리머 도포했을 시 오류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도포해 주는 것도 있는데요. 저는 이제 위험 표시 요 바코드 배선 처리만 마스킹하고 나머지는 방청 처리만 해드릴 거고요. 뒤쪽에서 lower arm 쪽에 보시면은 이게 페인팅이 조금씩 벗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이 부분들 탈지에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그래서 보통 신차 기준으로 4시간, 4시간 반 정도쯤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해봐야겠습니다. 그 휀다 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쇼바 밑에 이 부분들 다 탈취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작업 외에 이제 휀다까지 추가가 돼서 이제 하부 전체적으로 이제 작업이 들어가겠습니다. 뭐 탈거 부분은 뭐 비슷비슷합니다. 뭐 휠하우스 커버 쪽도 보시면 이렇게 이물질이 조금 이제 많은 편이고요. 맡겨주신 것만큼 그 이상 값어치가 나오게끔 뭐 꼼꼼하게 최대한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속 전처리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한 1년 반 정도 운행하셔가지고 생각보다는 좀 하부의 이물질 좀 오염도가 심해서 조금 더 이제 신경 써 작업했고요. 차주분 설명해 드리고 가셨는데 1시간 반인가요? 2시간 있다가 다시 오셨습니다. <laughs> 궁금해서 이제 작업 진행 어떻게 되나 해서 다시 오셨습니다. 오셔서 또 1시간 동안 또 작업하고 또 그거 보시고 다시 또 가셨습니다. 그렇죠. 뭐 차를 사는 동시에 보험 수가도 올라가고 내 재산이 되는 겁니다. 뭐 궁금하죠. 어떻게 뭐 진행되나. 그래서 뭐 꼼꼼히 설명해 드렸고요. 엔진 쪽은 이제 사진을 보내드렸습니다. 뭐 나머지 작업들도 뭐 사진 보내드리고 아침에 내일 오시면은 또 다시 밑에 하부 모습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만들면은 또 이제 영상 올라갔습니다 하고 톡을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밑작업을 하는 이유는 뭐 보여주기 퍼포먼스가 아니고 뭐 제조사의 서비스 불가 판정을 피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작업자인 제가 마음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위들 보시다시피 녹이 피어날 수 있는 부분들을 밑작업을 했고, 요런 상태가 돼야지만 어느 제품을 도포를 하더라도 부착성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탈지는 뭐 간단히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런 부분까지 신경 쓰는 업체를 선정하셔야만 나중에 뭐 중복 투자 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배터리 쪽은 이따가 다 폴리머 도포하고 제거한 다음에 설명해 드리겠지만 이 방청 처리 해 드렸고요. 사이드 엣지 부분 안쪽에 있는 이 스텝 부분까지도 이제 작업을 해서 드릴 겁니다. 뭐 연료통은 뭐 플라스틱이라 녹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강 작업을 했고요. 뒤쪽에 multi-link 타입 10mm, 12mm, 뭐 14mm 볼트. 근데 녹은 요렇게 이제 밀랭면, 절단면 요런 데서 녹이 나기 때문에 이 테두리 부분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언더코팅의 꽃은 전처리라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용접 부위, 그 다음에 랩 조인트 된 부분들, 녹이 피어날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밑작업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뭐 전처리 시간 한 7시간 이상 걸렸는데 바로 폴리머 도포하고 건조하는 동안에 휘라스카바 쪽 under side panel 신수 작업 들어가고요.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기아자동차 쏘렌토 하이브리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먼저 이제 휠하우스 커버 좀 여쭤가고요. 언더 사이드 패널은 노면 소리하고 이제 풍절음을 줄이고자 이렇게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주행하고 오셨기 때문에 하부에 이물질이 많아서 전처리 시간 한 7시간 정도 걸렸고요. 다 탈칠 다 하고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메인 프레임 자체에서 보시면은 너클은 알루미늄 되어 있지만은 쇼바 밑에까지 해서 작업을 진행했고요. 이렇게 끝단 부분에서 이제 녹이 표현합니다. 주행 중에 뭐 스크루 쪽이나 활대 링크나 lower arm 쪽 이런 부분들을 코팅을 하게 되면은 웬만한 잔 진동까지 잡아줍니다. 물론 이제 업체마다 사용하는 제품도 틀리고 같은 제품이라도 전처리 과정, 마지막이 이제 가격인데요. 제가 여러 가지 제품을 다 써봤지만 단언하건대 이거보다 완벽한 제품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카가드 529AT 제품 같은 경우로는 현기차에 등록된 유일한 실란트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가격이 다소 고가이긴 하지만은 많은 차주분들이 좀 찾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스텝 이 부분들도 이제 백화 현상이 일어나고 나중에 변색이 됩니다. 이런 이제 브라켓 같은 경우로는 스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부분까지 깔끔히 진행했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로는 발열 구멍이 4개밖에 없기 때문에 혹이라도 오류가 뜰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이제 배선 라인 쪽이라든가 또 위험 표시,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 차량 바코드 있습니다. 이 접지 포인트, 여기는 방청 처리만 해서 드렸습니다. canister도요 탈거해 가지고 요 라인 그대로 다 살려드렸고, 뭐 연료통은 플라스틱이라 녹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보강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카 제품으로 작업했다고 이니셜, 물론 이제 보증서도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캠버 볼트, 중요한 볼트죠. 뭐 alignment 보는 볼트, 그 다음에 뭐 브레이크 센서, 그 다음에 뭐 연료통 라인 쪽에 반도, 이런 부분까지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제품도 좋아야겠지만은 같은 제품도 어떻게 작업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제가 매번 단내가 나도록 말씀드리지만은 언더코팅의 꽃은 전처리입니다. 전처리를 잘 해야 알지만 뭐 부착성이나 내구성 때문에 하는 거고, 또 서비스 불가 판정을 피하는 거고, 또 작업자인 제가 마음 편하게 이제 작업을 하는 그 세 가지 이유가 됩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뭐 쇼버쇼바, 저 안쪽에 라인 쪽, 그 다음 커넥터 이 부분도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요즘 참 경기가 안 좋죠. 뭐 저뿐만 아니고 뭐 대한민국 사람들 다 이제 마찬가지고, 뭐 자영업자 수가 뭐 작년에 97만 명인가요? 폐업을 했다고 합니다.
글쎄요, 저는 이제 저도 뭐 한 10년 정도 월급 받고 월급쟁이 생활을 했는데, 자영업을 하는 이유는 그래도 뭐가 좀 뻥튀기가 되지 않나 해서 이제 자영업을 많이 하시는데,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뭐 고정적으로 월급을 받는 분들은 뭐 그 돈이 뭐 경기가 좋던 안 좋던 그 돈은 이제 달마다 입금이 되지만은, 자영업 하시는 경우로는 뭐 일정치가 않죠. 뭐 그냥 파도처럼 어느 달은 잘 되고 어느 달은 또 덜 되고, 그렇다고 뭐 퇴직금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렵습니다. 다 힘들고 어렵고 그런데 뭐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힘내서 또 어려운 경우도 많이 겪었고요. 뭐 IMF도 있었고 하다못해 뭐 코로나부터 시작해서 뭐 사스. 근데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이 육체적으로는 얼마든지 견딥니다. 근데 이제 정신적도 견디기도 하죠. 근데 이제 금전적으로는 어느 사람이든지 견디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뭐 제 판단으로는 내년 이맘때 정도 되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괜히 뭐 <laughs> 하부 코팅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얘기 주제를 했네요. 대한민국 국민들 여러분 다 힘내시고요. 오늘도 저도 열심히 마무리 작업을 했습니다. 이만 마감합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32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